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오늘 본문 말씀에는 예수님의 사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자리에서 일어나 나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일에 대해서 분노하지 않으셨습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의 배신의 사건을 알면서 그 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께서도 예수님으로 인하여 영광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받는 이 영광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 대신 심판받는 것입니다. 이러한 십자가의 고난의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께 우리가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사건을, 배신의 사건을 보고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고 하나님께서도 영광을 받으셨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몇 시간 후에 붙잡히시고 십자가에 이제 고난을 받습니다. 죽음을 앞두신 것이죠. 죽음을 앞둔 예수님, 제자들에게 마지막 유언과 같은 가르치심을 주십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보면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 말씀에 보면요, 삼십사 절에 보면 사랑이란 단어가 반복됩니다. 사랑이란 단어를 원어적으로 보면 아가페라는 단어로 쓰여졌습니다. 아가페라, 아가페 사랑은요, 신이 우리 인간에게 베푸는 사랑입니다. 조건 없는 사랑을 아가페 사랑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아가페 사랑을 베풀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아가페 사랑을 해야 될 이유는 예수님께서 아가페 사랑을 제자들에게 베풀었기 때문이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 예수님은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자까지도 사랑을 해주시는 이런 예수님이셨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하였죠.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회개시키려고 정말 노력하셨습니다. 가룟 유다에게 네가 지금 지은 죄를 어, 내가 다 알고 있다 라고 하면서 여러 번 경고함으로써 가룟 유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던 것입니다. 가룟 유다를 안타까워하셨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아가페적인 이런 사랑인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또한 베드로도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예수님은 베드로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다 아셨습니다. 그날 밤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할 것을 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우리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위로의 말씀을 해주었죠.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했으니까 돌이킨 후에 다시 일어나서 형제들을 굳게 하라 라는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 자격 없는 이러한 제자의 모습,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이 베드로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아가페적인 이 사랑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으로부터 아가페적인 이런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아가페적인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서로 조건 없이 사랑을 베푸는 이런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의 몸을 대속물로 내어 주셨습니다. 조건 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죠. 예수님도 받은 사랑대로 우리 가족들에게 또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웃들에게 조건 없는 사랑을 베푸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에 보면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어떠한 자가 사랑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만이 사랑을 베풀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아가페적인 사랑을 받은 자만이 이웃들에게, 가족들에게, 성도님들에게 아가페적인 사랑을 베풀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을 모르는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는 자들인 것이죠. 하나님부터 또 예수님으로부터 아가페적인 사랑을 받았습니까? 그 받은 사랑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무리 은사가 많고 믿음이 있고 구제를 아무리 많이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아가페적인 사랑을 받았습니까? 조건 없는 사랑을 가족들과 성도님들과 이웃들에게 베푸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조건 없는 이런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을 받은 자로서 사랑을 베푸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